지엔유 컨벤션센터 대강당 앞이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열화상 카메라로 체온을 측정하고 방명록을 작성합니다. 손소독을 한 후 하나둘씩 대강당으로 입장합니다. 참석한 내빈들은 지정된 좌석에만 착석하여 거리두기를 지키며 총장 취임식의 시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십오일 지엔유 컨벤션센터 대강당에서 경상대학교 제십일 대 총장 권순기 박사의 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취임식에는 김경수 경남도지사, 조규일 진주시장을 포함하여 정치, 경제, 행정의 다양한 인사들이 축하를 위해 참석했습니다.
경상대학이 이런 지역혁신 플랫폼을 성공시키는 경남의 명실상부한 중심대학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역할을 우리 권순기 총장님께서 훌륭하게 잘 해나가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국가 거점 국립대학으로서 진주시와 협력을 우리 진주 지역의 발전 그리고 우리 경상대학교 동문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 더 밝은 역할을 해줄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취임식의 주제는 상생과 협력으로, 이는 경상대가 지역혁신의 플랫폼 역할을 하겠다는 포부가 담겼습니다. 또한 여러 나라의 외국인 유학생은 물론 학내 청소노동자, 보안업체 노동자도 취임식 무대에 올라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경상대학교 총장으로서의 무거운 책임과 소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와의 통합을 총장님과 함께 완성하고자 합니다. 둘째, 지역사회와 더불어 평생교육 체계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셋째, 사 차 산업혁명이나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학 교육이 어떻게 변해야 하는지 그 해답을 제시하겠습니다. 넷째, 고등교육 정책의 패러다임 변화를 주도하겠습니다. 앞으로 사 년간, 아니 평생 동안 우리 경상대학교의 발전을 위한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의 약속과 다짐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경상대는 총장 취임식에 참석하는 내빈들에게 축하 화환 대신 긴급재난 장학금 모금운동에 참여하길 요청했습니다. 이 장학금은 코로나십구로 생계가 어려워진 학생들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지역 인재가 지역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제십일 대 권순기 총장. 상생과 협력을 실천하는 경상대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엔유 뉴스 김경명입니다.